인터넷 실시간 검색어 삼 위에 차지하며 많은 네티즌들의 이목을 끌었습니다.
삼 위를 차지했다고?
예, 이, 이 같은 날 황교안 대표의 반대 시위가 있었는데 그것은 실시간 검색 오 위에 차지 잠깐 있었습니다.
오이. 그날 우리 유여행가 뭐 그 내보고 인터뷰하지 않아서 했지.
근데 실물이 방송보다 더 멋있네요. 실물이 훨씬 나으신데요. 정말로 실물이 훨씬 나으시네요.
총재님, 그 차례를 지냄에 있어서 그 수많은 홍동백서의 과일들, 음식들을 놓는데요.
어. 음.
이제 그 약간 옛날 스타일의 음식인데 최근에 음식들 초콜릿이나 비스켓을 좋아하시던 분이 돌아가시면 홍동백서에 맞춰서 그런 색깔에 맞춰서 놓으면 똑같은 효과가 있습니까?
음.
대대로 이제 돌아가신 조상분들이 계신데 새로 환생을 하셨을 수도 있잖아요.
어, 그럼 백 퍼센트 환생했지.
그런데 예, 환생들을 거의 하셨을 텐데 제사를 지내면 그게 실질적으로 그런 게 전달이 되는지요?
어, 그러니까 제사는 구독과 공유하면은 재수 좋은 좋은 일이 생길 거야. Right now. 백회 위에 이 머리를 잡고 당겨서 이렇게 해주잖아. 그럼 굉장히 좋은 거야.
네.
백회 머리. 잠깐만.
네, 그럼 총재님 간단한 인터뷰 진행하겠습니다.
어, 어, 그래.
네, 총재님, 오늘도 추석을 맞아서 귀중한 시간 저에게 내줘, 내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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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어, 이번 주 국가혁명당은 이번 구월 십이일 추석을 맞아 고향으로 내려가는 시민들에게 국가혁명당의 삼상 정책을 알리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어, 그렇지.
국가혁명당의 귀성길 정책 홍보 활동은 인터넷 실시간 검색어 삼 위에 차지하며 많은 네티즌들의 이목을 끌었습니다.
음. 삼 위를 차지했다고?
예, 이, 이 같은 날 황교안 대표의 반대 시위가 있었는데 그것은 실시간 검색 오 위에 차지 잠깐 있었습니다.
오이.
야권의 유력한 차기 대권주자 일 위를 달리고 있는 황교안 대표가 허경영 국가혁명당 대표에게 실시간 검색어에서 밀렸다면은 차기 대권주자로서 또한 내년 총선에서 매우 위태로운 위험한 신호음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거 문제 있는 거 아닌가요? 한국당 당원들도 분발하시기 바랍니다. 제일 야당의 대표가 이제 신생 창당된 국가혁명당 대표에게 포탈 실시간 검색어에서 이렇게 밀린다면 자유한국당의 미래가 암울하기 그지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갔을 때 두 시에 갔을 때는 사람이 많지가 않아.
예.
어, 거기는 기차표를 예매한 사람들이라 가는 시간에 쫓기다 보니까 정신없는 곳이야. 그래도 어, 사진도 찍어주고 반응이 그래도 우리는 좋잖아.
예.
어.
네, 총재님께서는 이제 고향에 내려가는 국민들과 직접 추석 인사를 나누고 같이 사진을 찍어주시면서 많은 시간을 보내셨는데, 그래도 그날 그곳에서 이제 총재님을 직접 뵈지 못했던 이 영상을 보고 있을, 어, 국민들에게 간단한 추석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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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날 우리 유여행가 뭐 그 자유한국당 최고위원 한 사람 그 누구야 그거?
예.
류여해. 내보고 인터뷰하지 않아서 했지.
일단 창당하신 거를 축하드리겠습니다.
아, 예.
삼삼 정책 간단하게 한 줄만 설명해 주신다면?
삼삼 정책은 이제 국민배당금 어, 매월 백오십만 원씩.
네. 근데 실물이 방송보다 더 멋있네요.
<laughs>
실물이 훨씬 나으신데요. 정말로 실물이 훨씬 나으시네요.
아니, 유 의원님도 실물 보니까 아주 좋네.
감사합니다. 악수할게요. 감사합니다. 국가혁명당 화이팅! 허경영 멋져요. 멋져요. 잘생겼어요. 멋있어요. 아니, 정말 지금 많이 떠요.
이번 추석은 뭐 여러분들은 추석이라고 그러지만은 이 우리 국민의 추석은 진짜 풍성해야 돼. 풍성. 그 풍년 풍자가 풍성, 풍성, 풍성해야 되는데 풍성하지가 않고 이 추자가 밑에 마음심자가 붙으면 근심할 숫자야.
어.
이번에 추석이 추자가 못 돼버린 거예요. 요 추자에다가 마음심을 넣으면 추석날 근심을 하고 있다.
예.
수석이 돼버린 거예요. 추석과 수석의 차이가 있죠?
예.
이거는 근심할 숫자예요. 근심하는 날이 돼버린 거예요. 아들이 오나 딸이 오나 며느리가 오나 막 부부싸움 해샀지 오지 않지 또 뭐 제사를 지낸다 안 지낸다 싸우지 싸움박질하지. 이거는 말이야 추석날이 걱정 근심하는 날로 바뀌어버렸어. 돈은 없지, 월급은 받은 것 뻔하지, 시골에 어머니 아버지 뭐 어디 이거 가서 쓸 일은 많지. 이 추석날이 추석 다음 달에 카드 결제하느라고 다 이게 고생 어마어마하게 하는 근심덩어리가 돼버렸어.
예, 맞습니다.
추석이.
예.
그냥 경제가 가계부채가 천오백 조야. 더민 가계부채야 이것도.
예.
이거 백 퍼센트 없애주지 않으면 경제가 요게 경제 발목을 잡아.
예.
이게 서민들의 수입을 거의 칠십 퍼센트 가져가 버려. 은행 이자가. 그래서 나는 천오백 조 양적 완화해가 대통령이 되면 삼 년간 사천오백 조밖에 안 찍어. 뭐, 뭐 어떤 방송의 제이, 제이티비는 허경영이 대통령이 되면 뭐 매년 천오백 조를 찍는데나 말을 잘못한 거야.
예.
그럼 국민들이 오해하잖아.
예.
어, 삼, 세 번에 걸쳐서 전체 총통화 발행, 한국은행 발행 돈, 이것이 실제 우리 시내에 남아있는 돈은 화폐 통화량이 오이시디가 평균 이십오 퍼센트인데 우리나라가 십 퍼센트예요.
예.
돈이 해외로 증발했다는 소리. 경제가 살아나겠어? 이 십 퍼센트 가지고. 그래서 일본이 총통화의 네 배를 찍어냈어.
예.
이십 년 전에. 그래가 아베노믹스가 이거 해가 경제 살려냈어. 지금 일본 통화량이 이십오 퍼센트예요. 그 우리는 십 퍼센트예요. 이 나라 되겠어?
안 됩니다.
안 돼. 카드까지 다 합친 거야. 십 퍼센트가. 그래서 내가 대통령 되면은 천오백 조 첫 번째 찍어내는 건 가계부채 없애버려. 그래서 우리 지금 추석은 옛날에는 풍성했어. 한가위라는 건 저녁에 석이 붙은 이유는 보름달이 뜬다 이 소리야. 저녁이 돼야 추석 분위기가 나와 안 나와? 그러니까 저녁에 이 가을 저녁에 가을 저녁이 실제 추석이야. 보름달이 둥그레 떠야 한가위 보름달 떴다 이러고 달집도 불태우고 막 이런 때도 있었지. 그러니까 추석이라는 거는 저녁에 그 제 분위기가 나와. 밤에. 낮에는 제사 지내고 저녁에 노는 거야. 윷놀이도 하고 뭐. 어? 그런데 추석이 뭐가 됐어요? 근심하는 밤이 돼버렸어. 근심하는 저녁.
예.
<laughs> 그래서 이 수가 그런 아름다운 숫자인데 근심할 숫자야. 그러니까 추석이 요렇게 돌변했는데 나는 앞으로 요걸 없애주겠다. 알겠죠? 여러분들이 매월 백 원씩 만 원씩 받는 풍성한 추석을 내가 만들어주겠다. 정규직, 정규직, 비정규직 싸움 하나도 없는 추석을 만들어주겠다. 카드빚, 가계부채 하나도 없는 추석을 만들어주겠다. 생활비, 월세 걱정 하나도 없는 추석을 만들어주겠다. 결혼은 무조건 하면 일억, 주택자금 이억, 삼억 주고 애 낳으면 오천만 원 주고 무조건 국가가 결혼을 책임지는 시대를 만들어 주겠다. 연애비용은 매월 이십만 원씩 연애비용을 주고 국가가 결혼을 장려해서 결혼부를 만들어 가지고 부모들의 걱정을 말끔히 해소해주는 반가운 추석을 만들어주겠다.
취직 국가 책임져야. 취직은 국가가 책임지고 시켜주고 못 시킬 때는 매월 국가 인턴 공무원으로 월급을 주겠다. 그러니까 실업자 단 한 명도 없는 추석을 만들어주겠다. 뭐 더 이상 또 무슨 인터뷰를 해야 될까?
정말 말씀대로라면 허토피아가 찾아올 것 같습니다.
아, 그럼.
추석 때는. 예.
그러니까 허니문 여러분과 내가 신혼여행 가게 되는 거예요. 허니문.
그 차례를 지냄에 있어서 그 수많은 홍동백서의 과일들, 음식들을 놓는데요.
어. 음.
이제 그 약간 옛날 스타일의 음식인데 최근에 음식들 초콜릿이나 비스켓을 좋아하시던 분이 돌아가시면 홍동백서에 맞춰서 그런 색깔에 맞춰서 놓으면 똑같은 효과가 있습니까?
음. 아, 제사상은 홍동백서를 안 해도 관계없어요. 어? 여러분들이 알아야 될 거는 우리가 제사상은 진수성찬을 차리는 게 제사상이라고 생각해.
예.
이게. 그런데 아버지가 국수를 좋아했다면 국수 한 그릇 얹어놓고 그 다음에 떡이나 과일 같은 거 갖다 놔면 돼.
예.
반찬은 순서가 없어.
그럼 홍동백서의 의미는 어떤 거예요?
아, 그런 거 의미가 없어.
아, 예.
알겠지? 그거는 유교식이야.
예.
여러분들이 지금 굳이 유교식을 따라갈 이유가 뭐야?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편한 대로 아버지 엄마가 좋아하던 거.
네.
이 진수성찬은 유교식이거든.
네.
이 진수성찬이 일본 사람들 보면 웃어. 일본 사람들은 이런 낭비를 안 해요.
음.
그러니까 우리 민족은 유난스럽게 이걸 지키다 보니 진수성찬 하니까 너무 문제가 생기는 거야. 그래서 에, 며느리나 시어머니가 이게 갈등이 생겨.
예.
그러니까 차라리 그냥 아버지가 국수를 좋아했으면 국수 한 그릇 비벼가지고 깨소금 넣고 거기다 고추장 넣어서 비벼서 맛있는 비빔국수 한 그릇 딱 얹어놓고 그 다음에 과일, 반찬 우리 먹는 거 그거 좀 얹어놓고 절하면 되는 거야.
제사가 자꾸 없어져요.
아, 없어지는 거는 오천 년 된 문화이기 때문에 안 없애는 게 좋아요.
아.
기독교인들은 그거 차려놓고 기도하면 돼. 불교인들은 절하면 되고. 그거 절대 부담스러운 게 아니야. 그걸 함으로써 자식들에게 진짜 산교육이야. 야, 너네 할아버지가 돌아가셨다. 절해라 그러면 돌아가신 분한테도 절을 하는데 살아있는 아버지 어머니 귀한 줄 알아야지.
예.
근데 기제사는 지나는데 명절 제사, 추석, 설 이게 안 지나 다 해야 돼요.
아, 다 해야 돼. 기제사, 명절제사를 다 하는 이유가 기제사라면 이웃하고 음식을 나눠 먹잖아. 그리고 기제사는 보통 한 달에 한 번씩 돌아와요. 그런데 옛날에는 우리 얼굴에 마른 버짐이 막 피었어. 맨날 죽만 먹고 밥도 제대로 못 먹었어.
네.
시골의 아주머니들이 영양실조야.
제삿날은 합법적으로 고기도 하고 전도 부치고 잘 먹어. 그래 안 그래?
예.
제사상에 생선도 올라와.
예, 올라가요.
그러니까 옛날 시골 여자들이 그 제사 지내면 생선 빽다기를 며칠씩 먹어. 다 빨아먹어. 시아버지가 먹고 남은 생선 빽다기 다 먹어요.
조기, 조기.
조기 대가리 그 며느리들이 다 씹어 먹어. 하나도 안 버려. 이 우리나라 제사 때문에 여러분들의 조상들이 마른 버짐 영양실조로 안 죽은 사람이 많어. 이 제사 문화 때문에 우리 민족이 이만큼 버틴 거예요. 그러니까 영양실조를 면해. 우리도 마른 버짐이 얼굴이 허옇게 이렇게 영양이 부족해가지고 맨날 못 먹어요. 나도 마른 버짐이 얼굴에 떨어질 날이 없었어. 항상 얼굴이 허옇. 그러니까 아프리카 꼬마들 보면 우리하고 똑같아. 피부병이 막 나타나는 거야. 그게 마른 버짐이라고 그래. 세상에 아프리카 어린이들 보면 얼굴에 뭐가 나잖아. 그게 영양실조에서 오는 거야. 그래서 내가 볼 때마다 가슴 아파. 그래서 내가 아프리카 그 어린이 내는 돈 많이 내고 있어요.
저도 내고 있어요.
어, 내고 있잖아. 겉으로는 안 드러내지만 내고 있다고 내가. 그래서 나중에는 내가 해결하지. 제사 음식을 먹음으로써 국민들이 영양실조에 여자들이 골다공증 이런 걸 좀 면했다. 어린애들이 한 달에 한 번씩 제사 보니까 영양실조를 벗어나는 거야. 두 번째, 제사 음식 때문에 이웃지간에 밥을 나눠 먹어. 그럼 아, 저 집은 제사 지냈다. 저 집은 지 조상을 위하는구나. 이런 게 서로 증명이 돼. 우리 제사 지냈습니다. 이래가지고 그 제사 지낸 음식을 나눠 먹으니까 이웃지간에 네트워크가 되는 거야. 우애가 돈독해져. 제사가 없어봐 뭘 나눠 먹을 거야 잘. 제사 음식은 서로 나눠 <laughs> 먹으니까. 그리고 세 번째, 좋은 점이 너무 많아. 부모 자식들이 부모의 제사를 지냄으로써 아, 조상도 죽은 사람도 제사를 지내는데 살아있는 부모를 잘 모셔야 되겠구나. 이런 교육이 돼야 안 돼. 근데 우리는 제사 문화에서 많은 우리 문화 중에 이게 어떤 가는 문화야. 그러니까 순서, 순서 걱정하지 마. 기제사, 명절 제사 꼭 지내는데 음식은 자유분방에 갖다 놔.
네.
아빠가 떡국 좋아하면 떡국 한 그릇이면 돼. 아빠가 국수 좋아해, 국수, 냉면 한 그릇 딱 갖다 놔면 돼. 그 반찬 절대 힘들어하지 마. 어린애들이 먹고 싶은 거 있으면 그때 제사상에 올렸다가 가족끼리 먹으면 되는 거야. 두고두고. 맞아, 맞아.
예.
어, 그러니까 주로 애들이 부족한 영양분 이런 거 제사상에 올려서 가족이 먹는 거야. 말은 조상 핑계지만 먹는 거는 자기 자식과 가족이 먹잖아.
예. 예.
그러니까 영양 보충하는 유일한 기회야 또.
옛날에는 그 튀긴 닭을 이렇게 제사상에 올리진 않는다고 했잖아요.
음. 어, 안 올렸어.
그런데 요즘은 조금 할아버지.
살아생전에 튀긴 닭을 좋아하셨으니까 이런 걸 상관은.
어, 그럼 튀긴 닭을 올려도 관계없어. 음식이 아무거나 관계없단 말이야. 옛날에 제사상에 올리는 예법은 일단 이제는 안 따라가도 돼. 아버지 좋아하면 통닭 튀긴 거 <laughs> 갖다 놓고 소고기 올려놔도 되고, 또 떡국에는 소고기, 닭고기 다 들어가. 그건 며느리 마음이야. 그 집안 내력대로 하면 되는데 닭을 왜 못 올려? 음식에는 구애받지 말고 부모님과 자식들이 커뮤니케이션 하는데 편리하게.
예.
아버지가 스파게티를 좋아했다. 그러면 빨간 스파게티를 해가지고, 아, 어머니, 어머니 좋아하던 스파게티 오늘 실컷 드세요. 올려놔고 우리가 다 뺏어 먹는 거지. <laughs> 자식들이.
음복.
어? 아니, 나중에 제사 끝나면 다 먹어.
예, 음복.
어, 그러니까 어머니 아버지가 좋아하던 음식을 부담 없이 올리고 어머니 아버지 옛날 이야기를 하면서 손자들한테 옛날 이야기를 해줘야 돼. 엄마는 옛날에 품행이 이랬다. 우리 엄마는 정말 고생했다. 그런데 엄마는 그래도 말이 없었다. 어? 엄마는 그냥 아파서 다 돌아가실 때까지도 말 한마디 안 하셨다. 엄마는 아버지하고 한 번도 안 싸웠다. 이러면 할 말이 많아요. 그리고 딱 해주면 며느리가 다 들어. 야, 이 집은 참 어머니, 시어머니가 좋아 훌륭했구나. 이걸 아들이 자랑해야 돼. 이렇게 해서 이 제사가 우리 민족에게 주는 교육이 엄청난 교육, 산교육이야.
예.
알았지?
예.
네.
아, 나 이거 인터뷰 다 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여쭤보겠습니다.
어.
대대로 이제 돌아가신 조상분들이 계신데 새로 환생을 하셨을 수도 있잖아요.
어, 그럼 백 퍼센트 환생했지.
그런데 예, 환생들 거의 하셨을 텐데 제사를 지내면 그게 실질적으로 그런 게 전달이 되는지요?
어, 그러니까 제사는 살아있는 사람들을 위한 거라니까.
아, 알겠습니다.
그러나 애들한테는 그렇게 말을 하면 되나?
안 됩니다.
조상을 위해서 우리가 하는 거다.
예,
아버지 어머니를 기리기 위해서.
예,
아버지 어머니 떡 그거 먹으라고 하는 게 아니지만 그래도 우리는 부모님을 생각하기 위해서.
예, 예.
생각사자. 사모. 부모님을 사모하는 거란 말이야. 부모님을 사모하는 거지. 부모님을 생각하기 위해서 우리가 제사를 지내는 거지. 그것이 돌아가서 인간으로 환생했던 백궁으로 갔던 관여할 일이 아니야.
귀신으로 있다면,
어, 귀신으로 있으면 제사상을 먹으러 와. 귀신으로 있는 사람 집 제사밥은 맛이 없어. 어, 먹어버리니까.
예,
어,
먹는데 그냥 먹는 게 아니고 시식을 해버리니까.
아.
눈으로 먹어버리지.
어.
입으로 먹나? 밥맛이, 단맛이 싹 없어져. 단맛이 꼭 그래.
술, 술도 마시나요?
어, 술 같은 건 안 먹는데 밥 자체가 단맛이 싹 없어지고 반찬 맛이 싹 없어져 버려.
음.
귀신이 시식을 하고 간 거예요. 뭐 그런 거는 실제 상황이야.
네,
그러나 대부분 보면은 육이오 직후에는 죽은 귀신이 많아가지고 억울하게 죽어서 귀신이 많았어. 제사만 지내면 맛이, 제사밥 맛이 없어.
음, 많이
요새는 뭐 그런 귀신이 있나? 다 정상적으로 죽었으니까 윤회한단 말이야.
생하고.
아.
모든 구십구 퍼센트가 예를 들어서 옛날에는 여자의 자궁으로 다 들어갔는데 이제는 죽어서 여자의 자궁을 못 들어가고 짐승 자궁으로 들어가거나 뭐 모기 자궁으로 들어가거나 바퀴벌레 자궁으로 들어가거나 다 들어가 곤충으로 가버리고 알로 가버리고 막 이렇게 되지만 옛날에는 다 어머니 자궁으로 들어갔어. 여자의 자궁으로 들어가서 윤회를 했단 말이야.
예, 예.
응?
알겠습니다.
어, 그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